마인크래프트는 매 업데이트마다 새로운 것을 추가하거나 기존에 존재하던 것들을 바꾸는 식으로 게임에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네더와 동굴에 큰 변화를 주었죠. 이쯤 되면 저희는 궁금증을 가지게 됩니다. 과연 마인크래프트 1.20 업데이트는 무엇일까요? 아직 마인크래프트 1.19도 완벽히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기에 많은 것을 알 수는 없지만 몇몇 자료들을 근거로 한번 마인크래프트 1.20과 이후의 업데이트 내용들을 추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에 모장은 biome과 관련된 투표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타이가, 사바나, 사막 biome 중에서 어떤 biome의 업데이트를 먼저 진행시킬지 정하는 투표였는데요. 이때 당시 타이가 biome이 선택되며 업데이트가 진행되었고 나머지 두 biome은 추후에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2019년에도 모장은 biome과 관련된 투표를 또 열었습니다. 산, 늪지대 또는 악지 지형 중에 하나를 골라 업데이트를 적용시킨다는 내용이었는데요. 현재 산과 늪지대 지형의 업데이트가 적용되었으며 악지 지형은 추후에 업데이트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람들은 현재 아직까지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이 지형들 중 하나가 다음 업데이트에 적용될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물론 2020년과 2021년에 몹과 관련된 투표 또한 진행되었지만 이들이 중심이 되는 업데이트는 아닐 것이기에 제외시켰습니다. 사람들은 다른 지형에 비해 사막 지형 업데이트에 흥미를 두었는데요. 아직 정확히 어떤 업데이트가 적용될지는 모르지만 사막의 선인장의 모습을 더욱 현실적이게 바꾼다든지 사막 투표 영상에 나왔던 야자수가 있는 오아시스가 추가된다든지 사막과 관련된 구조물들을 추가할 것 같다는 추측을 내놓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지형들 뿐만 아니라 모장은 천천히 다른 여러 지형에도 변화를 줄 것 같아 보이네요. 다음은 현재 매우 유력한 추측입니다. 바로 엔드 업데이트인데요. 현재 마지막으로 엔드에 변화를 준 업데이트는 1.9로 무려 8년 넘게 업데이트가 없었습니다. 최근에 네더에 변화를 준 만큼 엔드에도 곧 업데이트가 진행될 수 있다고 하며 무엇보다 마인크래프트 던전스에도 엔드와 관련된 업데이트도 2021년에 추가되었었기에 이번 업데이트를 마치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유저들은 말했습니다. 그럼 만약에 엔드의 업데이트가 적용된다면 어떤 것들이 추가될까요? 여기에는 저의 의견을 좀 실어서 답해보겠습니다. 우선 엔드에도 네더와 비슷하게 지형이 추가되고 식물들이 추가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엔드시티만 존재했던 것과는 다르게 다른 구조물들도 추가될 것 같은데요. 또한 새로운 광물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다만 이 광물 또한 구리처럼 갑옷 또는 도구를 제작하는 데 쓰이지 않고 다른 특별한 아이템을 조합할 수 있는 재료로 쓰일 것 같습니다. netherite가 추가된 것이 그리 오래전은 아니기에 netherite 도구 또는 갑옷의 상위 호환에 무언가가 나오기에는 너무 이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엔드에도 새로운 몹 또한 추가될 것 같습니다. 공개된 자료가 아예 없기에 추측이 거의 불가능하지만 2020년 투표에서 마인크래프트 어스와 마인크래프트 던전스 몹을 마인크래프트로 가져오려고 했던 것들을 보아 마인크래프트 던전스에 존재하는 몹이 마인크래프트로 넘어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겠네요. 마지막 추측입니다. 이것은 제가 따로 영상으로 제작해야 할 정도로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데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마인크래프트에 새로운 차원이 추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 1.19 업데이트 진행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업데이트 또한 규모가 너무 커지면 1.19와 1.20으로 따로 나누어 1.19는 워든을 중심으로 두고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1.20에는 새롭게 추가되는 차원을 중심으로 두고 업데이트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와 그 이유들은 추후에 영상으로 제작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1.20 업데이트는 무엇일지 추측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업데이트가 진행될 것 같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적어주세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